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에서처럼 제 청년취업사관학교 새싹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저 키보드 샀는데 한번 화면 한번 봐주세요. <laughs> 무접점 키보드로 사가지고 이따가 에이에스엠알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막 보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다시 돌아가자면 저는 새싹을 듣기 전에 육 개월간 국비교육을 들었었어요. 앱이랑 웹 둘 다 배웠고 새싹에서는 앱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전에 영상에서도 그 제가 육 개월 국비 다녔던 교육원 이름 알려달라고 하셨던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 아무래도 제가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만족했었다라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를 제가 막 나만 알 거야 막 이런 의도로 숨기는 건 아니고 아무래도 첫 번째 교육 받았던 곳은 약간 제 개인 정보가 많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었던 교수님도 지금은 그곳에 계시지도 않고요. 음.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이 좀 길 것 같은데 미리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비전공자인 제가 처음 육 개월 국비교육을 받았을 때는 일단 너무 어려웠고 힘들었고 수료 직후에는 음, 아이티의 느낌 정도만 알 수 있었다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그리고 두 번째 교육을 들었을 때야 비로소 좀 제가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것을 체감을 했었습니다. 어, 즉 이제 제 생각은 육 개월은 너무 짧았고 새싹 교육에서 많이 발전했고 정말 만족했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제 좀 부가적인 <laughs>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새싹을 듣기 전에 육 개월 교육을 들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그 교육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자바, 코틀린, 웹, 웹은 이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데이터베이스는 파이어베이스, 마이에스큐엘을 배웠고 그 과정 중에서 안드로이드 앱 프로젝트, 웹사이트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했었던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자바부터 배우는데 무슨 뭐 외계어인 줄 알았어요. 코드의 흐름을 알아야 뭐 코드를 짜는데 흐름도 못 읽겠고 뭐 변수가 뭐 메모리에 어떻게 저장이 되는지 뭐 들어도 모르겠고 실행하면서 오류도 뭐 계속 만났고 그냥 어려웠다는 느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개발자를 진짜 할 수 있나? 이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뭔가 열심히 하되 만약 교육이 끝났는데도 못할 것 같으면은 내가 원래 잘했던 걸로 돌아가자 이런 마인드로 했었습니다.
교육을 받다가 뭐 여러 번 뭐 고비는 계속 왔어요, 그냥. 근데 좀 무너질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었을 때는 이제 앱, 팀 프로젝트 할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원하던 게 막 마음처럼 구현이 되지 않아서 짜증나기도 했고 화나기도 했고, 음, 진짜 할 수 있나? 이 생각이 계속 들었다 나갔다 들었다 나갔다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구현하고 싶었던 건 구현하지도 못했고, 음. 뭐 이렇게 뭐 흘러가다가 그렇게 수료날은 엄청 빨리 왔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육 개월 국비교육 듣고 나서의 저의 실력은 진짜 그냥 햇병아리? 뭐 이제야 아이티의 느낌을 조금 안다? 코드의 느낌 정도만 안다? 이 정도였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육 개월 듣고 실무를 갔던 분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정말 많이 봤는데, 아, 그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모두. 음, 진짜. 근데 저는 겁이 많고 쫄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한 게 있어서 이제 청년취업사관학교 앱 교육을 다시 한 번 더 듣고 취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야 진짜 새싹 후기가 될 것 같은데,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새싹 교육은 강사진 분들이 진짜 실력자이신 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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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진짜 진짜 많아요. 그래서 경쟁률도 엄청 세고 레벨 테스트도 받고 면접까지 보고 있거든요. 음, 진짜 많아요. 제 수업도 오프라인 반 그리고 온라인 반 이렇게 평일 동안 진행이 됐는데, 오프라인 교육일 때는 점심도 제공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새싹에서 같이 교육 듣는 분들끼리 스터디 모임을 만들어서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렇게 모임을 갖던가 그러면 저녁 식대까지도 이제 제공을 해주셨었어요. 음. 새싹 교육은 저는 진짜 진짜 만족했어요. 여기서 제 실력이 많이 발전하기도 했고, 거기서 저보다 더 잘하는 친구들이랑 같은 팀이 되기도 해서 아우, 많이 배웠어요. 음. 강사님도 실무에 필요한 내용만 알려주셨고, 뭔가 개발자로서 실무에서 어떻게 생각해야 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이런 것도 많이 배웠던 계기가 됐고, 근데 이 과정이 또 그렇다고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뭔가 엄청난 걸 많이 스킵되는 느낌이어서 제가 육 개월 국비 교육을 받지 않고 들어갔다면 아마 너무, 음, 거의 뭐 못했을 것 같아요. 적응 자체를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스트레스 받은 만큼 또 실력은 <laughs> 늘었어요. <laughs> 맞아. 그렇게 또 새싹 교육을 수료하고 새싹은 수료 직후에 더 장점을 많이 알게 됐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사후 관리를 너무 잘해주셨고 현직자 분이 직접 오셔서 특강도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따로 일 대일로 이력서랑 포트폴리오 수정도 해주세요. 그 새싹에 상주하고 계시는 그런 취업 관련된 직원분 말고 실제로 현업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분이 피드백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그런 퀄리티의 포폴 뭐 이런 수정이 아니고 도움이 많이 되는 상담이었어요. 음. 저는 새싹 수료하고 두 명의 현직자분한테 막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계속 코칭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 코칭도 한 분은 다섯 번이었고 다른 한 분은 계속 제가 수료하고 육 개월이 되기 전까지 계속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랬었던 걸로 지금 기억이 납니다. 또 포트폴리오를 하면은 새싹은 그 지금 시즌에는 없다고 하셨는데 매칭데이라는 게 있거든요. 새싹 다니는 이제 재학생, 수료생들만 모아서 기업 매칭하는 데이, 이제 한 새싹 그런 캠퍼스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기업이랑 새싹 친구들이 모여서 면접을 그때 보는 그런 곳도 있어서 거기서 면접 경험도 쌓을 수 있고 마음에 들면 취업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약간 홍보가 아니고 저는 진심으로 만족했거든요. 수료하고 그 캠퍼스 공간도 그냥 쓸 수 있게 해주시고 막 과자, 뭐 음료수 이런 것도 항상 많이 구비되어 있고 커피 머신 있고 엄청 청결했고 여러모로 진짜 만족했어요. 캠퍼스도 한 곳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지역에 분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을까 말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들어보시는 걸 추천. 음. 경쟁률이 있어서 뭐 미리 면접이나 레벨 테스트를 준비하긴 하셔야겠지만 일단 고민 말고 지원해 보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laughs> 막 또 주저리 주저리 말하긴 했는데 네. 요즘에 새싹 듣는 분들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서, 왜냐면 새싹에 이제 진짜 많이 들었던 분들 있잖아요. 뭐 유튜브로도 많이 들었던 그런 강사님이라던가 그분들도 새싹에서 직접 하시기 때문에 직접 새싹에서 참여한 경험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도 또 재밌진 않지만 제 경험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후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는 제 진짜 실무를 음, 이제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릴까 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